네, 교과서 207쪽 우리 이제 5단원 마지막 전시 동원체제와 민중의 삶인데요. 여기서 나오는 전시는 전쟁 때를 의미해요. 전쟁 때. 그리고 자원을 가져다 쓴다는 뜻에서 동원체제, 그리고 이 자원을 가져다 쓰는 어떤 시스템을 패턴화 했다는 측면에서 체제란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일제강점기의 가장 마지막 부분 30년대, 40년대를 이야기하는 단원입니다. 지금 원자폭탄 터지는 사진도 보이고요. 전쟁 끝난 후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 2013년대 아베, 2013년도 아베의 침략에 대한 정의, 그래서 평화헌법 이런 내용도 나오고요. 그래서 현재까지 지속이 되고 있는 이 일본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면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208페이지에 이제 전체주의는 중학교 때 배우셨던 여러분 히틀러와 무솔리니 그리고 히로히토 천황, 그래서 실제로 이 세 인물들은 만난 적이 없다고 하는데 사진에서 이렇게 이 대표적인 당시의 군국주의, 전체주의 인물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연표인데요. 우리가 29년을 기점으로 해서 대공황, 그리고 31년, 37년 두 시점부터 일본이 본격적으로 대륙으로 이제 공격 방향을 바꾸죠. 그래서 만주를 넘어서 중국 본토까지 침략하는 모습, 그리고 2차 세계대전, 태평양전쟁, 2차 대전 종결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경제대공황으로 실업자가 많이 발생해서 아이들도 지금 우리 아버지가 왜 직업을 잃었는지 피켓을 들고 시위하는 장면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어떤 국민들의 불만을 이용해서 당시에 자원을 국가 중심으로 좀 집중시켰던 전체주의의 등장 배경에 대해 교과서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은 여러분이 자세히 배우셨겠지만 사진 자료 보면서 전선이 이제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도 있었다는 거 정도가 한국사에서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당시에 일본하고 한국이 식민지 영역이 이 정도인데 만주를 넘어서서 지금 중국 본토 상하이 이 지역까지 전선이 확장된 모습, 동남아, 태국, 베트남까지 2차 세계대전 그리고 하와이까지 전선이 확대된 모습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내용 한번 살펴보면 대공황이 발생하고 전체주의가 대두되다. 그래서 일단 이 단어의 키워드는 전체주의고요. 그리고 경제적인 배경이 원인이 되어서 정치적인 충돌로도 나타난다는 구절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공황이라는 단어는 공포와 두려움을 뜻해요. 공포, 두려움, 당황스러움 이런 것들. 그리고 정치 경제적으로 나눠서 본다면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자유주의라는 경제정책이 실시되면서 생산량이 크게 늘어났는데 생산량에 비해서 소비가 그것을 따라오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생산이 소비보다 많아지게 되면 재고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전쟁도 끝났고 좋은 환경인데 왜 장사가 잘 안 되는지 사람들이 구조적인 부분을 이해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럼 원인을 모르니까 더 두렵겠죠. 그래서 29년에 시작된 이런 두려움들은 전 세계로 확산이 되면서 주식시장에서 폭발하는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무서우니까 가지고 있던 주식을 다 팔아버린다든지, 그래서 심리적인 어떤 문제가 정말 경제의 표면적인 그런 문제를 초래하게 된 거죠. 그래서 자본주의를 그 전까지는 잘 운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첫 번째 만난 자본주의 위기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해결을 위한 국가 간의 어떤 차이로 나타나게 됐는데 3번에 보시고 그다음에 4번에 보시는 이 해결 방법이 좀 다릅니다. 자, 블록 경제 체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블록은 묶음을 얘기를 하죠. 그리고 영국과 프랑스 그리고 미국들은 식민지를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자국과 식민지를 묶어서 다른 지역의 상품이 아닌 본국의 식민지에다가 본국의 물건을 파는 이런 어떤 굉장히 배타적인 경제 블록을 형성합니다. 배타적은 타인을 배척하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집단 내에 굉장히 폐쇄적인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국가의 힘, 그 권한을 강화해서 새로운 해결책으로 뉴딜이라고 하는 해결책을 제시하게 되죠. 그래서 사업을 국가 차원에서 만들어서 아까 전에 아이들이 들고 있었던 피켓을 보면 이제 재고가 발생하고 생산량이 과다해졌는데 재고가 발생하고 이 재고가 팔리지 않으니까 기업은 적자가 생겼겠죠. 그럼 이 적자를 메우기 위해서 기업은 운영을 할 때 노동자의 임금을 깎을 것이고, 그럼 임금이 삭감된 노동자들은 월급이 없으니까 구매를 하지 않겠죠. 그래서 구매가 감소하면서 다시 재고가 발생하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끊기 위해서 미국이나 영국 같은 선진국은 이제 이 부분을 건드린 거예요. 임금 삭감과 그 구매 감소 부분을 건드려서 여기에 일자리를 공급을 하게 되면 구매가 조금 촉진되겠죠. 그런 방법으로 해결을 해서 공황 문제를 빠져나왔는데 4번에 보이시는 독일이라던가 이탈리아라던가 일본의 경우에는 미국과 영국과 프랑스처럼 식민지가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경제공황을 극복하지 못했고 국민들의 어떤 불만이 정치적으로 모이게 되면서 차라리 식민지를 다른 나라에서 빼앗아 오자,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생각에 기반이 되는 사조를 전체주의라고 합니다. 전체주의의 대두. 그래서 전체주의는 당연히 국가나 정부 같은 좀 커다란 규모의, 그래서 개인의 자유를 좀 압박하고요. 국가의 존망, 존재하고 발전을 위해서는, 망하는 것을 위해서는 개인의 이득을 양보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시즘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을 텐데 파시즘이 번역했을 때 전체주의가 가장 가까워요. 결국엔 전쟁이 터지게 됐고 이 사람들이 먼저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독일하고 이탈리아가 짧은 기간 안에 프랑스를 비롯해서 서유럽 전체를 장악하게 됐고 일본은 전선을 아시아에서 벌렸죠. 그래서 31년에 만주, 그리고 32년에는 만주국이라는 일본인의 친화적인, 네, 그런 어떤, 실제로 중국인이 여기 왕좌에 앉아 있기는 했지만 일본의 간섭과 개입을 받는 허수아비 정권, 이게 이제 만주국이라는 형태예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제 아닌 척했지만 실제로 어때요? 일본이 식민지를, 영토를 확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군국주의자들이 정권을 잡으면서 본격적으로 전쟁 체제를 준비했고요. 자, 가장 분기점이 되는 부분, 중일 전쟁이 1937년에 일어났죠. 그래서 일본의 침략으로 그리고 일본의 먼저 공격으로 중국인들이 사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 본토와로 전쟁이 확산이 됐고 이어서 동남아시아, 아까 보셨던 베트남, 태국, 캄보디아 이런 지역까지 확산이 되고 마지막에는 하와이에서 미국과 전쟁을 벌이게 되면서 태평양 전쟁까지 터지게 됐어요. 그래서 전선이 동남아부터 태평양까지 확산된 모습입니다. 자, 전체주의 국가의 침략에 맞서서 미, 영, 중소 등 여러 나라와 민족이 연합군을 결성을 했고요. 연합군이 승리를 거두면서 2차 세계대전 자체는 끝났지만 이후에 새로운 문제로 냉전이라고 하는 시스템까지 지금 현재도 약간 완화되긴 했지만 남아있죠. 그리고 식민지 국가들은 독립을 맞이했다라는 게 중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내용을 머릿속에 넣어놓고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